안녕하세요, 제리니입니다. 오늘은 다이어리에 그리기 좋은 손그림을 그려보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엄청 간단하고 쉬운 그림들로만 준비해 봤는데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다이어리에 가장 많이 그릴 것 같은 택배 상자예요. 택배 상자에는 테이프가 붙어 있으니까 제일 먼저 테이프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테이프 아래로 사각형을 그려주고 연결해서 윗면과 옆면까지 그려주면 완성이에요. 다음은 책을 그려볼게요. 이것도 큰 모양은 직육면체인데 옆이 조금 얇은 직육면체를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책 표지나 제목을 그려주고 가름끈까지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여기까지만 그려도 되는데 조금 허전하다 싶으면 위랑 옆면에 얇은 선을 그려줘요. 그리고 옆에 연필은 세트로 같이 그려줄게요. 다음은 컵을 그려볼게요. 반원을 먼저 그리고 손잡이도 그리고 컵 받침까지 그리면 완성입니다. 위에서 보는 컵도 그려볼게요. 아까랑 똑같지만 컵 위쪽을 직선이 아니라 동그라미로 그려줘요. 그리고 안에 내용물까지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이건 시리얼 컵인데 일반 컵보다 양옆을 조금 길게 그렸어요. 옆에 숟가락도 그려주고 시리얼 컵을 위에서 봤을 때 모습을 그리면 이렇게 안에 시리얼은 동그라미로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시리얼 상자도 세트로 그려주면 좋겠죠? 책을 그렸을 때처럼 직육면체를 그리고 안에 시리얼 그림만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옆으로 보이는 컵들도 한번 꾸며주면 이렇게 시리얼도 그리고 따뜻한 연기도 그려주고, 그리고 시리얼 먹을 때 우유가 있어야겠죠? 얇은 직사각형 하나에 대각선으로 기울어진 사각형을 그려줘요. 아래쪽은 직육면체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딸기를 그려서 딸기 우유로 해줄게요. 일반 종이 우유 말고 병 우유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뚜껑을 그리고 태그를 그렸는데 이거는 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물결 느낌으로 그려주고 아래쪽에 병을 그려줘요.
여기까지만 그려도 괜찮지만 라벨도 그려주면 디테일해 보이고 좋습니다. 여기도 딸기를 그려줄게요. 다음은 테이크아웃 컵을 그려볼게요. 먼저 빨대를 그려주고 동그랗게 반원으로 뚜껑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뚜껑과 컵을 연결해주는 부분을 그려주고 아래로 컵을 그리는데 테이크아웃 컵은 컵홀더를 쓰잖아요. 그래서 컵홀더도 같이 그려줘요. 여기까지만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컵이 투명하니까 안에 비치는 내용물도 그려주면 더 좋겠죠? 빨대를 그려주고 안에 들어있는 커피도 그려줄게요. 다음은 따뜻한 음료 테이크아웃 컵이에요. 먼저 뚜껑은 동그랗게 두 겹으로 그려줘요. 그리고 안으로 조금 들어가 있는 부분을 그려주고 뚫려 있는 곳도 그려줍니다. 컵 부분은 옆이랑 똑같이 그려줄게요. 다음은 케이크를 그려볼게요. 초를 먼저 그리고 있지만 다른 과일을 그려도 좋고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케이크 윗면을 그려주고 위에서 크림이 흐르는 느낌으로 그려줄게요. 아래쪽까지 동그랗게 이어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조각 케이크예요. 딸기를 먼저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데 누워있는 삼각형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조각이니까 케이크의 단면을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샌드위치인데 먼저 삼각형을 그려줘요. 그리고 빵의 두께를 그려주고 야채를 그려줍니다. 그 뒤로 빵을 다시 덮어주고 빵의 까슬까슬한 부분을 점으로 표현해주면 완성이에요. 다음은 아이스크림인데 살짝 부족한 원을 그려주고 레이스, 물결같이 그려서 연결해줘요. 아래에 꽃갈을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빵을 그려볼게요. 동그란 산 모양이 조금씩 위로 올라가게 세 개를 그려주고 아래를 육면체를 그리듯이 꺾어서 그려줄게요. 나는 평평한 느낌이 좋다 하면은 동그란 산 모양을 옆으로 그려주고 아래쪽도 일자로 그려주면 됩니다. 바게트는 안에 있는 모양을 바깥보다 연하게 그려주면 좋습니다. 다음은 영화 본 날 그리면 좋은 그림들을 그려볼게요. 먼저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얇은 사각형을 기울여서 그려줘요.
검정으로 부분 부분 색을 칠해주고 글자를 적어주면 됩니다. 콜라는 테이크아웃 컵의 간단한 버전으로 뚜껑이랑 컵 그리고 빨대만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팝콘은 사각형을 그리고 위에 팝콘 모양을 그려주면 돼요. 콜라를 옆으로 옮겨줄게요. 팝콘 모양을 크게 그려보면 이렇게 약간 꽃잎처럼 그려주면 되는데 엄청 간단하죠? 티켓도 한번 그려볼게요. 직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점선으로 나눠줘요. 그리고 글자를 적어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자동차를 그려볼게요. 네모로 각지게 그려도 되는데 저는 동글동글한 게 더 귀엽더라고요. 창문은 자동차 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줄게요. 트럭도 한번 그려볼게요. 트럭은 운전하는 앞부분과 뒤에 짐을 싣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그려줘요. 뒤에 짐도 그려주면 더 좋습니다. 버스는 큰 사각형을 그리고 창문을 많이 그려줘요. 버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의자랑 손잡이도 그려줬습니다. 기차는 사각형을 여러 개 그리고 연결해줘요. 연기는 안 나오지만 기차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연기 나오는 것도 그려주고 창문까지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마트 장바구니예요. 손잡이 부분만 튀어나오게 봉지를 그려주고 손잡이에 구멍도 뚫어줘요. 마트를 적어주면 완성입니다. 마지막은 아직 구월이지만 시월에 할로윈이 있으니까 호박을 그려볼게요. 먼저 꼭지를 그려주고 꼭지 바로 아래에 길쭉하고 약간 통통하게 이렇게 그려줘요. 그 양 옆으로 하나씩 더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뒷부분도 그렸는데 이건 그려도 되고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할로윈 호박도 그려볼게요. 꼭지를 그리고 눈이랑 입을 먼저 그려주고 통통하게 해서 호박을 똑같이 그려줘요.
꼭지를 너무 작게 그려서 조금만 키워줄게요. 색칠까지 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이어리에 그리기 좋은 손그림을 그려봤어요. 제가 그리지 않은 것들 중에 이 손그림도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아서 손그림 이 탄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